네, 숏이라고 옷을 지금 네, 빨간색을 입고 왔는데 지금 고용지표인가 그거 지금 잘 나와서 여기서 지금 한번 쏴줬어요. 슈팅이 들어갔는데 여기서 한번 추세가 깨졌어요. 여기서 한번 추세가 깨졌다가 다시 추세 안으로 들어왔어요. 자, 여기서 숏을 잡았습니다. 네, 꼬리에서 제대로 잡았죠. 타점, 물때 다 잘 맞았습니다. 지금 삼팔이 자리에서 우선은 저는 반익절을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반익절을 했고요. 욕심 부리지 않겠습니다. 예, 욕심 부리지 않겠습니다. 욕심 부리지 않고 반익절하고 여기 뚫어주면은 다시 한번 네, 반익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말씀드리는 게 조금씩 뭔지 알겠어요. 예, 아직 갈 길이 한참 남았지만 미 개장, 예, 증시 개장 전에 우선은 다 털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작두의 전후 나누자고 하면은 도신님을 알게 된 이후와 이전으로 나뉠 겁니다. 네. <laughs> 안 그러고서는 작두가 이렇게 발전을 했을 수가 없어요. 단기간에, 그것도 단기간에. 네, 피보 확장을 사용을 좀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도신님 말씀처럼 확장, 여러분들 되돌림 같은 경우에는 상승이 나온 자리, 하락이 나온 자리에서 얼마만큼 상승을 할지 하락을 하는지, 예, 그거를 보는 거고, 예, 도신님 말씀대로 지금 피보나치 확장 사용하는 거를 모르는 것 같아요. 네, 지금 확실하게 잘은 모르는데 요걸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앞전, 네, 그 파동들을 분석을 하고 제 파동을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십 분 봉으로 봤을 때 뭐 십오 분 봉, 삼십 분 봉 다 똑같습니다. 지금 반등을 여기서 지금 하는데 이 자리가 전체 삼팔이 자리예요. 여기 보시면은 삼팔이에서 반등해요, 바로. 그러니까 백 퍼센트 그때그때마다 다 맞을 수는 없어도 이런 저항값, 그 다음에 지지값은 이런 자리들을 활용을 하는 게, 예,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도신님은 매일 한 삼십 분씩 일어나셔서 차트 분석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도신님도 삼십 분인데 저는 한 시간도 모자르죠. <laughs> 예, 알겠습니다. 세 시간 분석하겠습니다. 세 시간. 와. 아, 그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그림도 그려보고 만져보고 해봐야 됩니다. 아, 빅롱 한 방 있으니 조심하세요. 세력이 송곳니를 <laughs> 숨기고 있어요. 지금 아래꼬리. 지금 거래량이 계속 줄어들거든요.
이게 지금 거래량이 줄어서, 거래량이 줄어서 지금 올라가는 건지, 되돌림 삼팔이 자리 터치를 하고 지금 내려오는데, 이게 M자 패턴인데 A 파동만큼 쏘면 거기가 숏자리예요. 요 A 파동 여기까지인데 요 자리를 지금 뚫고 넘어갔기 때문에, 자, 요거 음봉 전환하면 재밌어지겠다. 음봉 전환하면 기가 막히겠다. 거래량은 지금 앞전 양봉 잡아먹었습니다. 그렇지. 삼십 분 뭐 한참 남았는데, 어우, 어우, 감칠맛나. 야, 그건 안 와주냐? 지금 내가 몇에 걸었는데. 칠백삼십일. 얼치! 나이스! 여러분들 포지션 정리됐고요. 네, 이십일 불, 네, 이십일 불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육일팔 자리까지 내려오고 지금 반등을 주죠. 이게 지금 확장, 확장 써서 라인은 지금 피보를 지금 그려놓은 건데, 육일팔 자리에서 기가 막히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반등 살짝이죠. 아, 계속 작대기도 바뀌고 파동도 움직이고 이게 계속 바뀌더라고요. 그럼 그때마다 지지선, 저항선 아니면은 채널선, 채널도 같이 옮겨줘야, 예, 그게 다른 것들이 보이더라고요. 아, 저는 N자 패턴이라고 그래서, 야, 이, 이, 이게, 이게, 이게 N자인가? 이게 N자인가? 생각을 했거든요. 아, 자, 채널 하나가 보이죠? 작은 채널. 와, 그러니까 이 채널을 본다는 것 자체가 이건 짬, 이게, 이게 짬밥이 아니라 <laughs> 이게 뭐라고 얘기해야 돼? 아니, 이게 관점 자체가 아예 틀려요. 아예 틀려. 이게 지금 여기서 어떤 채널을 보셨냐면은 지금 이 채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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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채널을 보신 거야. 이 채널을. 상승 채널을. 여기 상승 채널을 보신 거고, 여기서 그 피보나치 확장, 여기서 확장을 사용하셔서 이걸 여기까지 올라가신다고 지금 관점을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N자가 뭐, 이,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 예, 그 지금 관점을 생각을 해주신 건데, 아, 소름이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부터 상단, 오파 상단에서 현재 일선이 지금 육일팔 자리에요. 육일팔 자리. 여기서부터 지금 상승한다고 육일팔 자리가 되고, 지금 요 상단에 요 지금 빨간 줄 상단이 삼팔이 자리가 돼요. 삼팔이 자리가. <laughs> 이게 맞아 떨어진다니까요. 이도 분봉마다 보는 그 모습을 이런 것도 체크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십오 분 봉으로는 아 이게 N자인데 삼십 분 봉으로는 이런 형태를 띠고 있고, 지금 삼팔이 자리 뚫고 육일팔, 칠팔육, 와 이성까지 지금 보신다고 한 건데 지금 알에스아이도 여력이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상승으로. 네, 상승으로 아직 한참 남아 있어요. 자, 나이스. <laughs> 브레이크 댄스, 댄스 브레이크 지리네. 아, 춤 못 추죠. 그냥 흥이 많은 아저씨입니다. 예, 흥이 많은 아저씨예요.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좀 더 눌려주면은 롱을 잡고 싶은 마음이 가득가득. 크, 여러분 요 정도는 됩니다. 예, 집에서 만든 햄버거. 네, 요 정도는 됩니다. 아우, 기가 막히네요. 기깔나네, 기깔나. 야, 아, 아, 저 입이 조금 해가지고. 아우, 잘 먹겠습니다. 짝꿍님 잘 먹을게요. 감사해요. 오, 와, 양념이, 야, 이거 환장한다. 야, 여러분 진짜 맛있습니다. 이게 새우버거인데 치즈에 양상추에, 자, 육일팔 자리까지 왔습니다. 자, 칠팔육 자리에서 숏 잡게요. 칠팔육 자리에서 <clears throat> 숏 한 오십 퍼센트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일까지 쏴준다. 그럼 추가로 춤에 들어가겠습니다. 칠팔육 터치 하나. 근데 터치 했는데 <clears throat> 지금 못 눌렀어요. 아니, 어차피 일 자리까지 가기 때문에 간다는 가정하에, 자, 숏 들어갔고요. 자, 제 차 또 뚫어주러 갑니다. 아, 잘 먹었다. 감사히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이제 매매에 집중하자. 포지션 잡고 있으니. 아까 여기서 제가 숏 잡으려고 그랬거든. <laughs> <laughs> 큰일 날 뻔했습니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예, 케이님, 네, 예상이 있던 겁니다. 일 자리까지 올라간다는. 근데 아까 전 여기가 이 선 자리가 이 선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여기에서 예, 매수를 좀 일찍 오십 퍼센트 들어갔습니다. 육일팔 자리에서 오십 퍼센트, 네, 오십 퍼센트 정리하겠습니다. 자, 삼팔이 자리, 삼팔이 자리까지는 오겠지. 반 익절한다며. <laughs> 반 익절해야죠. 반, 네, 익절. 그리고 삼팔이 자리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횡보냐 뭐냐. 자, 육십오만 원. 오늘 아우 그래도 많이 벌었네요. 프로테이지 시드 대비 거의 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먹었네요. 십 퍼센트. 자, 요렇게 매일매일 십 퍼센트씩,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씩 야금야금 해봅시다. 자, 십이 불, 오 불, 십육 불, 이십일 불, 삼 불 다 합치면은 삼십칠, 사십오, 육십, 한 칠십 불 정도, 네, 한 팔만 원 정도 불어났네요. 그럼 아까 시드가 더 조금이었나 보네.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지금 수익이 나는 중이니까 잘 한번 지켜봐 주세요.